어느 날 이런 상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아주 특별할 것도 없는 평범한 가정입니다. 지금 당신의 손에 일정한 금액의 돈이 있고 그 돈을 어디에 두느냐를 고민하는 장면입니다. 이 상황 자체는 전혀 낯설지 않습니다. 누구나 한 번쯤은 비슷한 순간을 경험합니다. 다만 시간을 조금 거슬러 올라가 보겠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입니다. 지금처럼 스마트폰도 없고 인터넷이 생활의 중심에 있지도 않았던 시기입니다. 그때는 인터넷이라는 단어 자체가 아직 일상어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해는 훗날 돌아보면 하나의 분기점이 됩니다. 세상이 아주 천천히, 그러나 분명히 다른 방향으로 움직이기 시작한 시점이었기 때문입니다. 그 시점에 두 가지 선택지가 놓여 있다고 가정해 봅니다. 첫 번째 선택지는 미국이라는 국가 자체를 믿는 선택입니다. 이미 검증된 규모가 크고 산업 전반을 대표하는 기업들의 고르게 분산된 지수에 돈을 두는 것입니다. 두 번째 선택지는 조금 다른 방향입니다. 앞으로 세상을 바꿀 것이라고 여겨지는 기술과 혁신을 중심으로 한 기업들에 집중하는 선택입니다. 이 두 선택지는 당시에도 분명히 존재했고 지금도 여전히 존재합니다. 하나는 안정과 시스템을 상징하고 다른 하나는 변화와 성장 가능성을 상징합니다. 당시에는 어느 쪽이 정답이라고 말하기 어려웠습니다. 오히려 많은 사람들에게는 큰 차이가 없어 보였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릅니다. 십 년, 이십 년, 그리고 삼십 년이 지나갑니다. 그리고 같은 출발선에 있던 두 선택의 결과를 다시 들여다보게 됩니다. 결과는 숫자로 보면 매우 명확합니다. 같은 금액에서 출발했지만 시간이 흐른 뒤의 크기는 전혀 달라져 있습니다. 한쪽은 여러 배가 되었고 다른 한쪽은 그보다 훨씬 더 큰 규모로 불어나 있습니다. 이 차이를 처음 접하면 자연스럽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정답은 이미 나와 있는 것 아닌가? 이 지점에서 많은 사람들이 멈추지 않고 결론을 내립니다. 과거의 결과를 기준으로 미래를 판단하려는 마음은 매우 자연스럽습니다. 숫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는 것처럼 보이고 성과는 모든 것을 설명해주는 것처럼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바로 여기서 하나의 질문이 생깁니다. 이렇게 결과가 명확한데도 불구하고 왜 모든 사람이 같은 선택을 하지 않았을까요? 왜 오히려 경험이 많고 자산을 오래 관리해온 사람들일수록 다른 쪽을 선택하는 경우가 많았을까요? 이 질문은 단순히 어느 쪽이 더 많이 올랐는지를 넘어서는 이야기로 이어집니다. 성과의 크기만으로는 설명되지 않는 무언가가 그 안에 숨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시간의 문제일 수도 있고 과정의 문제일 수도 있으며 무엇보다도 그 선택을 견뎌내는 사람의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이 변화는 뉴스의 큰 제목으로 다뤄지지 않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개인의 선택지가 조금씩 줄어드는 방식으로 일상에서 먼저 느껴지곤 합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는 단순한 과거 회상이 아닙니다. 어떤 지수가 더 높았는지를 따지는 문제가 아니라 왜 같은 정보 앞에서도 사람들이 서로 다른 선택을 하게 되는지를 바라보는 이야기입니다. 이제부터의 내용은 결과를 자랑하기 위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히려 그 결과 뒤에 놓여있던 시간, 과정, 그리고 감정의 무게를 천천히 살펴보는 과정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을 이해하지 않으면 숫자만 보고 내린 판단은 쉽게 흔들릴 수 있다는 점을 조용히 보여주게 됩니다. 앞에서 살펴본 결과만 놓고 보면 판단은 단순해 보입니다. 더 크게 성장한 쪽이 있었고 그 차이는 시간이 지날수록 분명해졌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왜 모두가 그 선택을 하지 않았을까? 이 질문은 겉으로 보면 과거의 판단을 되짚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투자라는 행위의 본질을 건드리는 질문입니다. 수익률이 높다는 사실을 아는 것과 그 선택을 실제로 유지하는 것은 전혀 다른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당시에도 정보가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기술이 세상을 바꿀 것이라는 이야기는 이미 여러 곳에서 나왔고 성장 가능성에 대한 기대 역시 존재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투자자들은 보다 넓게 분산된 선택을 유지했습니다. 이것은 무지에서 비롯된 결정이라기보다는 다른 종류의 판단에 가까웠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투자에서의 정답이 항상 수익률 하나로 결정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높은 수익을 기록한 선택 뒤에는 반드시 그만큼의 불확실한 시간이 함께 존재합니다. 그리고 그 시간은 숫자로 요약되지 않습니다. 차트에는 결과만 남지만 그 사이의 과정은 각자의 기억 속에 남습니다. 경험이 많은 투자자일수록 과거의 상승보다 하락의 시간을 더 또렷하게 기억합니다. 단기간의 성과보다는 그 성과를 만들어내는 동안 얼마나 버틸 수 있었는지를 먼저 떠올립니다. 이 차이는 세대나 정보의 문제가 아니라 경험의 문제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결과가 아무리 좋아 보여도 선뜻 그 방향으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 선택이 틀려서가 아니라 그 선택을 감당하는 시간이 자신의 삶과 맞지 않다고 느끼기 때문입니다. 투자는 결국 계좌의 숫자뿐 아니라 그 숫자를 바라보는 사람의 일상과 함께 흘러갑니다. 이 지점에서 수익률이라는 기준은 조금 다른 의미를 갖게 됩니다. 높다는 것은 분명 매력적이지만 항상 가장 중요한 기준은 아닙니다. 특히 시간이 길어질수록 선택의 기준은 결과보다 과정 쪽으로 조금씩 이동합니다. 이런 판단은 겉으로 드러나지 않습니다. 뉴스에 등장하지도 않고 성과 비교표에도 잘 나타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많은 선택이 이 보이지 않는 기준에 의해 결정됩니다. 얼마나 빨리 커졌는지가 아니라 얼마나 오래 유지할 수 있었는지가 기준이 되는 순간입니다. 이런 변화는 어느 날 갑자기 일어나지 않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이전과 같은 선택이 점점 더 부담스럽게 느껴질 뿐입니다. 그리고 그 부담은 생활의 다른 영역과 겹쳐지기 시작합니다. 수익을 기대하던 마음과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하고 싶은 마음이 동시에 존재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사람들은 점점 다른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이 선택을 내가 계속 가져갈 수 있을까? 상황이 바뀌어도 이 방향을 유지할 수 있을까? 이 질문은 수익률보다 훨씬 개인적인 질문입니다. 이 변화는 겉으로 보면 큰 사건 없이 진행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저축이 늘지 않는 느낌이나 미래 계획이 조금씩 미뤄지는 감각으로 개인의 일상에 스며들곤 합니다. 그래서 높은 수익을 기록한 선택이 항상 선택되지 않았던 이유는 단순합니다. 그 선택이 잘못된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의 시간과 감정, 그리고 생활 리듬에 맞지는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사실을 이해하지 못하면 과거의 결과는 쉽게 오해로 이어집니다. 이제 다음으로 살펴볼 것은 이런 선택의 차이가 어디에서 시작되는지입니다. 두 지수는 단순히 이름이나 성과만 다른 것이 아니라 구조 자체에서 이미 다른 성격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이 두 선택이 어떤 방식으로 구성되어 있는지, 그리고 그 구조가 시간이 지날수록 어떤 차이를 만들어내는지를 차분히 살펴보겠습니다. 이제부터는 결과가 아니라 구조를 바라볼 차례입니다. 같은 시장 안에 존재하지만 두 지수는 만들어진 방식부터 서로 다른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차이는 시간이 흐르면서 점점 더 분명해집니다. 먼저 하나의 그림을 떠올려 볼 수 있습니다. 미국 경제 전체를 하나의 큰 시스템으로 본다면 그 안에는 다양한 산업과 역할이 동시에 작동하고 있습니다. 금융, 제조, 에너지, 헬스케어, 소비재, 기술 산업까지 어느 하나가 멈춘다고 해서 전체가 바로 멈추지는 않습니다. 이 구조를 반영한 지수가 있습니다. 미국 시장을 대표하는 기업들 가운데 규모와 영향력을 기준으로 선별된 기업들이 모여있는 형태입니다. 이 안에는 우리가 매일 접하는 기업들도 있고 눈에 띄지 않지만 사회의 기본 기능을 유지하는 기업들도 함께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지수의 특징은 균형에 가깝습니다. 특정 산업이 강해질 때는 그 힘을 함께 받지만 어느 한쪽이 흔들릴 때는 다른 쪽이 완충 역할을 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의도적으로 안전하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 구조 자체가 한 방향으로 쏠리지 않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반면 다른 한 지수는 출발점부터 다릅니다. 이 지수는 특정 거래소에 상장된 기업들 가운데 금융을 제외한 상위 기업들만을 선별해 구성됩니다. 이 말은 곧 성장과 혁신이라는 키워드에 더 가까운 기업들이 중심이 된다는 뜻입니다. 이 안에는 기술 기업들이 자연스럽게 큰 비중을 차지합니다. 새로운 시장을 만들거나 기존 산업의 방식을 바꾸는 역할을 하는 기업들이 주축이 됩니다. 이 구조는 명확합니다. 변화가 빠른 시기에는 강력한 추진력이 되고 기술이 주목받을수록 성과는 빠르게 확대됩니다. 하지만 구조가 명확하다는 것은 동시에 방향성이 뚜렷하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한 방향으로 움직일 때는 속도가 빠르지만 그 방향이 흔들릴 경우 조정 역시 빠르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 차이는 단순한 성과 비교로는 잘 드러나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두 지수를 놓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하나는 안정적이고 다른 하나는 공격적이다. 이 설명은 완전히 틀린 것은 아니지만 충분하지도 않습니다. 실제로는 안정과 공격의 문제가 아니라 어떤 종류의 변화를 중심에 두고 있는가의 차이에 가깝습니다. 첫 번째 지수는 미국 경제라는 큰 틀을 그대로 반영하려 합니다. 두 번째 지수는 그 안에서도 변화의 중심에 있는 영역을 확대해서 보여줍니다. 그래서 두 지수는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는 경우도 많지만 움직임의 강도와 속도에서는 분명한 차이를 보입니다. 이 차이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더 중요해집니다. 단기적인 상승에서는 잘 드러나지 않지만 환경이 바뀌는 순간마다 서로 다른 반응을 보이기 때문입니다. 이 반응의 차이는 결과가 아니라 과정에서 먼저 나타납니다. 이 구조적 차이는 처음에는 체감되지 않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수익의 흐름이 한쪽으로 치우쳐 있다는 느낌으로 일상에서 서서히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두 선택은 단순히 성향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미 구조 단계에서 각기 다른 리듬을 가지고 움직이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리듬은 시간이 흐를수록 개인이 느끼는 부담과 안정감의 차이로 이어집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이 구조가 만들어내는 또 하나의 착시, 즉 분산되어 있으니 안전하다는 인식이 실제로는 어떻게 달라졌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한 가지 전제를 자연스럽게 받아들입니다. 기업의 수가 많을수록, 산업이 다양할수록 더 안전할 것이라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숫자가 큰 지수는 자동으로 안정적이라는 이미지를 갖게 됩니다. 하지만 이 인식은 구조를 자세히 들여다보기 전까지의 이야기입니다. 겉으로 보면 분명히 차이가 있습니다. 하나는 수백 개의 기업을 담고 있고 다른 하나는 그보다 훨씬 적은 수의 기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숫자만 놓고 보면 위험이 분산되어 있다는 인상은 매우 강합니다. 문제는 그 안에서 실제로 어떤 기업들이 얼마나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가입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한 가지 변화가 서서히 나타났습니다. 기술 기업들의 규모가 빠르게 커지기 시작했고 그 결과 일부 기업들이 지수 전체의 움직임에 미치는 영향도 함께 커졌습니다. 이 변화는 급격하지 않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은 그 흐름을 체감하지 못했습니다. 이제는 상황이 조금 달라졌습니다. 겉으로는 수백 개의 기업이 담겨 있지만 실제 지수의 방향은 소수의 대형 기업들에 의해 좌우되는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이 말은 분산이 사라졌다는 뜻이 아니라 분산의 형태가 이전과는 달라졌다는 의미에 가깝습니다. 이 구조에서는 특정 기업이 강하게 움직일 때 성과가 빠르게 확대됩니다. 반대로 그 기업이 흔들릴 경우 지수 전체도 함께 영향을 받게 됩니다. 이때 사람들은 예상보다 큰 변동성을 경험하게 됩니다. 분산되어 있다고 믿었던 구조에서 나타나는 변화이기 때문에 이 반응은 종종 당황으로 이어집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런 현상이 특정 지수에만 국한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기술 중심의 지수에서는 이미 익숙한 구조였던 집중 현상이 보다 넓게 분산되어 있다고 여겨지던 지수에서도 점점 비슷한 모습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차이는 방향이 아니라 강도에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느끼게 됩니다. 같은 시장 안에 있는데도 생각보다 움직임이 서로 닮아 있다는 감각입니다. 이 느낌은 수익이 좋을 때는 크게 문제되지 않지만 환경이 바뀌는 순간에는 구조의 차이를 더 또렷하게 드러냅니다. 이런 변화는 명확한 사건 없이 진행됩니다. 어느 날 갑자기 구조가 바뀌는 것이 아니라 시간이 흐르면서 비중이 조금씩 이동했을 뿐입니다. 하지만 그 누적된 변화는 어느 순간 체감 가능한 차이로 나타납니다. 이 과정에서 많은 사람들은 스스로에게 질문하게 됩니다. 내가 생각했던 안정감은 어디에서 온 것이었을까? 이 질문은 지수 자체를 의심하기보다는 그 지수를 바라보는 자신의 인식을 돌아보게 만듭니다. 이 착시는 숫자와 이름에서 비롯됩니다. 기업의 개수와 역사라는 외형은 여전히 안정적으로 보이지만 실제 내부에서는 특정 영역에 대한 의존도가 이전보다 커져 있습니다. 이 차이를 인식하지 못하면 변동이 발생했을 때 그 이유를 이해하기 어려워집니다. 이 변화는 시장의 문제가 아니라 시장이 성장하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나타난 결과에 가깝습니다. 다만 그 과정이 조용히 진행되었기 때문에 대부분의 사람들은 결과가 나타난 뒤에야 구조를 다시 바라보게 됩니다. 이런 구조적 특성은 시간이 지나면서 감정적인 반응으로 먼저 체감되곤 합니다. 계좌의 움직임이 특정 뉴스나 특정 기업의 흐름에 유난히 민감하게 반응하는 순간 분산이라는 단어가 주던 심리적 안정감이 예전만 못하다는 느낌이 들기 시작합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이러한 구조가 실제 역사 속에서 어떤 경험으로 이어졌는지 성장과 함께 찾아온 가장 극단적인 시간대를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구조를 이해했다면 이제 그 구조가 실제로 어떤 시간을 만들어냈는지를 살펴볼 차례입니다. 이야기는 자연스럽게 과거의 한 시점으로 이어집니다. 많은 사람들이 지금도 한 번쯤은 들어본 적이 있는 시기입니다. 인터넷이라는 단어가 기대와 상상력을 한꺼번에 끌어안던 시기였습니다. 당시에는 새로운 기술이 등장할 때마다 세상이 완전히 달라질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기업의 실적이나 현재의 수익 구조보다는 앞으로 무엇이 될 수 있는가가 더 중요하게 여겨졌습니다. 이 분위기 속에서 기술 중심의 기업들은 빠르게 주목받았고 그 흐름은 특정 지수에 고스란히 반영되었습니다. 상승의 속도는 매우 빨랐습니다. 가격은 연속적으로 오르고 기대는 다시 기대를 낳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 흐름이 자연스럽게 계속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변화가 빠를수록 그 변화가 멈출 가능성은 더 잘 보이지 않게 됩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 분위기는 바뀌기 시작합니다. 눈에 띄는 사건 하나로 설명되지는 않습니다. 조금씩 의문이 생기고 기대가 흔들리며 이전에 당연하게 여겨지던 전제들이 다시 질문의 대상이 됩니다. 그 결과는 매우 극단적인 형태로 나타났습니다. 기술 중심의 지수는 큰 폭으로 하락했고 이전의 상승 속도만큼이나 빠르게 가치를 잃었습니다. 숫자로 보면 충격적이지만 그보다 더 인상적인 것은 회복에 걸린 시간입니다. 하락 이후 지수는 바로 이전 수준으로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수년이 지나도 회복되지 않았고 그 시간 동안 시장에는 전혀 다른 이야기들이 오갔습니다. 기술의 시대는 끝났다는 말, 이전의 성장은 착시였다는 평가가 이어졌습니다. 이 기간은 차트로 보면 하나의 구간에 불과하지만 그 안에 있었던 사람들에게는 긴 시간이었습니다. 매년이 지나도 이전의 가격은 보이지 않았고 기다림은 점점 지루함과 불안으로 바뀌었습니다. 반대로 보다 넓게 구성된 지수는 같은 시기를 다른 모습으로 지나갔습니다. 하락은 있었지만 깊이는 상대적으로 제한적이었고 회복 역시 더 빠르게 진행되었습니다. 이 차이는 단순한 결과의 차이라기보다는 그 시간을 견디는 경험의 차이에 가깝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어느 쪽이 옳았느냐가 아닙니다. 같은 시장, 같은 시대를 지나면서도 각각의 구조가 전혀 다른 시간을 만들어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 시간은 투자자의 선택에 따라 전혀 다른 기억으로 남습니다. 이런 경험은 이후의 판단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과거에 겪었던 하락의 깊이와 회복의 속도는 다음 선택을 할 때 자연스럽게 기준이 됩니다. 이 기준은 공식처럼 정리되지는 않지만 의사결정의 배경으로 남아 있습니다. 이 시기를 직접 겪지 않았더라도 이야기로 접한 사람들 역시 비슷한 감정을 공유하게 됩니다. 큰 성장이 있었다는 사실보다 그 성장 뒤에 따라왔던 시간이 더 강하게 기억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 변화는 계좌의 숫자가 회복되지 않은 채 시간이 흘러가는 경험으로 개인의 일상에 스며들며 기다림이 길어질수록 미래에 대한 계획이 조심스러워지는 감각으로 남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시기는 단순한 과거의 사건이 아닙니다. 성장이 언제나 직선으로 이어지지 않는다는 점, 그리고 그 과정이 사람마다 다르게 받아들여진다는 점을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이런 경험을 수치로 바라보면 어떤 차이가 드러나는지 성장과 변동을 측정하는 기준을 통해 다시 살펴보겠습니다. 앞선 이야기들은 대부분 경험과 시간의 흐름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이제는 그 경험을 조금 더 객관적인 기준으로 바라볼 차례입니다. 투자에서 자주 사용되는 두 가지 지표가 있습니다. 하나는 얼마나 빠르게 자산이 늘어났는지를 보여주는 기준이고, 다른 하나는 그 과정에서 얼마나 깊이 내려갔는지를 보여주는 기준입니다. 첫 번째 지표는 연평균 성장률입니다. 긴 기간 동안 자산이 어떤 속도로 커졌는지를 하나의 숫자로 요약해줍니다. 이 숫자는 단순하지만 직관적입니다. 비교하기 쉽고 과거의 성과를 한눈에 보여줍니다. 이 기준으로 보면 기술 중심의 지수는 분명히 더 빠른 속도를 보여왔습니다. 같은 시간 동안 자산의 크기가 더 크게 늘어났고 복리라는 구조 속에서 그 차이는 점점 확대되었습니다. 이 숫자만 놓고 보면 선택은 매우 명확해 보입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한 가지 전제가 숨어 있습니다. 그 속도를 유지하는 동안 어떤 일이 있었는지는 이 숫자에 모두 담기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 지표가 함께 등장합니다. 최대 하락폭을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이 지표는 자산이 가장 좋았던 시점에서 얼마나 크게 내려갔는지를 보여줍니다. 상승의 속도가 아니라 하락의 깊이를 기록하는 숫자입니다. 이 수치는 자주 이야기되지 않지만 실제 경험에서는 훨씬 더 강하게 체감됩니다. 기술 중심의 지수는 이 지표에서 매우 극단적인 값을 보여온 경우가 많습니다. 큰 상승이 있었던 만큼 조정이 올 때의 폭도 컸습니다. 어떤 시기에는 단기간에 자산의 상당 부분이 사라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차트에서는 하나의 구간이지만 그 안에 있는 시간은 결코 짧지 않습니다. 반대로 보다 넓게 구성된 지수는 같은 기간 동안 상대적으로 완만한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상승의 속도는 느렸지만 하락의 깊이 역시 제한적이었습니다. 이 차이는 단순한 성과 비교로는 잘 드러나지 않습니다. 이 두 지표를 함께 놓고 보면 투자의 모습은 조금 다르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빠르게 늘어나는 자산은 매력적이지만 그 과정에서 감내해야 할 변동 역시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숫자는 중립적이지만 그 숫자를 받아들이는 사람의 입장은 결코 중립적이지 않습니다. 이 차이는 실제 선택의 순간에 더 분명해집니다. 상승 구간에서는 연평균 성장률이 주목받지만 하락 구간에서는 최대 하락폭이 마음을 지배합니다. 이때 사람들은 비로소 자신이 어느 쪽 숫자에 더 민감한지를 깨닫게 됩니다. 이 기준은 성향의 문제가 아니라 생활과 연결된 문제로 이어집니다. 자산의 변동이 클수록 그 변동은 일상의 안정감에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숫자는 계좌에만 남지만 그 해석은 생활 전반으로 퍼집니다. 이 차이는 시간이 지날수록 저축의 증가 속도가 기대에 미치지 않거나 자산의 변동성 때문에 장기 계획을 쉽게 확정하지 못하는 감각으로 개인의 일상에 조용히 스며들곤 합니다. 그래서 이 두 지표는 서로 경쟁하는 기준이 아닙니다. 함께 보지 않으면 어느 한쪽만 보고 판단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판단은 시간이 지날수록 다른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이 숫자들이 실제 사람들의 선택 속에서 어떤 모습으로 나타났는지를 두 명의 서로 다른 경험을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숫자와 구조를 사람의 이야기로 옮겨볼 차례입니다. 같은 시기, 같은 시장을 바라보면서도 전혀 다른 경험을 하게 되는 경우는 생각보다 흔합니다. 차이는 정보의 양이 아니라 그 정보를 감당하는 방식에서 나타납니다. 한 사람은 성장의 속도를 중시합니다. 상승이 시작되면 흐름에 몸을 맡기고 기회가 보일 때마다 그 가능성을 최대한 활용하려 합니다. 변동이 있다는 사실은 알고 있지만 그 변동이 언제나 다시 회복될 것이라는 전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른 한 사람은 조금 다른 기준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산이 늘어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과정이 자신의 생활과 얼마나 잘 맞는지를 먼저 생각합니다. 변동이 생길 수 있다는 점을 미리 염두에 두고 그 변동이 왔을 때도 선택을 유지할 수 있을지를 스스로에게 묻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두 사람의 계좌는 서로 다른 방향으로 움직입니다. 상승 구간에서는 첫 번째 선택이 더 빠르게 커집니다. 숫자는 눈에 띄게 늘어나고 그 성과는 자신감을 만들어냅니다. 이때는 선택의 차이가 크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환경이 바뀌는 순간 경험의 차이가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시장 전체가 조정을 받는 시기에는 변동성이 큰 선택이 먼저 반응합니다. 하루하루의 움직임이 커지고 계좌의 변화는 생각보다 빠르게 체감됩니다. 이때 첫 번째 사람은 고민하게 됩니다. 이 하락이 일시적인 조정인지 아니면 이전의 가정이 흔들리는 신호인지 판단해야 합니다. 문제는 이 판단이 숫자만으로 내려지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불확실한 시간 속에서는 감정이 숫자보다 앞서기 쉽습니다. 반면 두 번째 사람은 같은 시기를 다른 감각으로 지나갑니다. 계좌의 하락은 분명히 불편하지만 그 폭이 상대적으로 완만하기 때문에 선택 자체를 다시 고민해야 할 정도의 압박은 덜합니다. 이 차이는 결과가 아니라 과정에서 먼저 나타납니다. 이 시점에서 중요한 것은 누가 옳았느냐가 아닙니다. 같은 시장 안에서도 각자의 선택이 만들어내는 심리적 부담이 전혀 다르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 부담은 결국 행동으로 이어집니다. 어떤 사람은 하락을 견디지 못하고 선택을 바꾸게 됩니다. 그 결정은 틀렸다기보다는 그 사람이 감당할 수 있는 범위를 넘어섰다는 표현이 더 가깝습니다. 반대로 어떤 사람은 같은 상황에서도 선택을 유지합니다. 그 이유는 더 옳아서가 아니라 그 변화가 자신의 생활 리듬을 무너뜨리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 차이는 시간이 지나면서 결과의 격차로 이어집니다. 하락 이후의 반등은 시장이 만들어내지만 그 반등을 경험할 수 있는지는 개인의 선택이 결정합니다. 그래서 같은 회복 구간에서도 누군가는 다시 참여하고 누군가는 이미 시장 밖에 서 있게 됩니다. 이 경험은 이후의 판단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다음 선택을 할 때 사람들은 과거의 성과보다 그때의 감정을 더 또렷하게 기억합니다. 이 기억은 수익률 표에는 남지 않지만 의사결정의 기준으로 남아 있습니다. 이 차이는 어느 날 갑자기 드러나지 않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계좌의 변동을 바라보는 태도와 장기 계획을 세울 때의 확신 부족이라는 형태로 개인의 일상에 조용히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는 성공과 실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같은 조건에서도 사람마다 전혀 다른 시간을 살아가게 된다는 점을 보여주는 이야기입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이런 선택이 실제 생활과 맞닿아 있는 또 다른 요소, 즉 제도와 구조의 문제로 어떻게 이어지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지금까지의 이야기는 무엇을 선택했는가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실제 경험에서는 또 하나의 요소가 결과에 영향을 미칩니다. 같은 자산을 가지고 있어도 어디에 어떤 방식으로 두었는지에 따라 체감되는 결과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 차이는 처음에는 잘 보이지 않습니다. 자산의 이름도 같고 움직임도 비슷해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이 부분을 선택의 핵심에서 한 걸음 뒤로 미뤄둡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이 요소는 점점 더 분명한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한 사람은 특정한 제도 안에서 자산을 관리합니다. 그 구조는 장기 보유를 전제로 설계되어 있고 중간 과정에서의 부담을 줄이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산의 크기가 커지더라도 그에 따라 추가로 발생하는 압박은 상대적으로 제한적입니다. 다른 사람은 보다 직접적인 방식으로 자산을 보유합니다. 유연하고 즉각적인 선택이 가능하지만 그만큼 결과에 대한 책임도 온전히 개인에게 돌아옵니다. 이 방식은 규모가 작을 때는 큰 차이를 느끼기 어렵지만 자산이 커질수록 그 구조의 성격이 분명해집니다. 이 차이는 성과가 좋을 때보다 성과가 좋지 않을 때 더 강하게 드러납니다. 같은 하락을 경험하더라도 그 하락을 받아들이는 부담의 크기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숫자 자체는 같아 보여도 그 숫자가 의미하는 현실은 다를 수 있습니다. 또 하나의 요소는 통화입니다. 자산의 가치뿐 아니라 그 자산이 기준으로 삼고 있는 통화의 움직임 역시 결과에 영향을 줍니다. 이 변화는 항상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어떤 시기에는 완충 역할을 하기도 하고 어떤 시기에는 변동을 더 크게 느끼게 만들기도 합니다. 이 모든 요소들은 단독으로 작용하지 않습니다. 서로 겹치고 누적되면서 시간이 지날수록 체감되는 차이를 키워갑니다. 처음에는 미세한 차이처럼 보였던 구조적 요소들이 어느 순간에는 결과를 설명하는 핵심으로 떠오릅니다. 이 지점에서 선택의 기준은 조금 달라집니다. 무엇이 더 많이 올랐는지가 아니라 같은 흐름을 어떻게 경험했는지가 중요해집니다. 그리고 이 경험은 숫자보다 생활과 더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구조적 차이는 자산의 변화가 단순한 그래프가 아니라 세금이나 비용을 고려한 뒤 남는 금액을 바라보게 되는 순간 선택의 무게가 이전과 다르게 느껴지는 경험으로 개인의 일상에 스며들곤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부차적인 정보가 아닙니다. 선택의 결과를 완성하는 마지막 조각에 가깝습니다. 같은 방향을 바라보고 있어도 그 길을 걷는 방식에 따라 도착 지점의 모습은 달라질 수 있다는 점을 보여줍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남은 것은 이 모든 이야기를 하나로 묶는 질문입니다. 무엇을 선택했는가 보다 그 선택을 얼마나 오래 유지할 수 있었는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이 질문을 중심으로 전체 흐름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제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 볼 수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이라는 가정에서 시작된 이야기는 결국 하나의 질문으로 수렴됩니다. 어떤 선택이 더 옳았는가가 아니라 어떤 선택이 더 오래 유지될 수 있었는가에 대한 질문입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모든 차이는 이 질문을 중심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구조의 차이도, 성과의 속도도, 변동의 깊이도, 그리고 그 변동을 감당하는 경험 역시 결국은 지속 가능성이라는 하나의 기준으로 이어집니다. 시장을 돌아보면 비슷한 장면은 반복되어 왔습니다. 어느 시기에는 모두가 낙관적으로 움직였고 어느 시기에는 비관적인 전망이 빠르게 확산되었습니다. 그때마다 사람들은 같은 질문을 던졌습니다. 이번에는 다르지 않을까? 이번에는 끝이 아닐까? 하지만 시간이 흐른 뒤 돌아보면 시장은 언제나 조용히 다음 구간으로 이동해 있었습니다. 큰 소리로 선언하지도 않았고 누군가에게 허락을 구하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남아있는 사람들과 함께 앞으로 나아갔을 뿐입니다. 이 과정에서 가장 큰 차이를 만든 것은 예측의 정확도가 아니었습니다. 미래를 맞힌 사람이 아니라 그 미래를 기다릴 수 있었던 사람이 결과를 경험했습니다. 이 차이는 차트에서는 잘 드러나지 않지만 시간이 길어질수록 분명해집니다. 많은 선택은 처음에는 비슷해 보입니다. 하지만 몇 년이 지나고 몇 번의 변동을 지나고 나면 그 선택이 개인의 삶과 얼마나 잘 맞았는지가 드러납니다. 그때 사람들은 뒤늦게 깨닫게 됩니다. 문제는 수익률이 아니라 그 수익률을 견디는 시간이었음을. 이 지점에서 투자는 더 이상 숫자의 문제가 아닙니다. 생활의 리듬과 맞물린 선택이 됩니다.
자산의 변화가 하루의 감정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미래 계획을 세울 때 얼마나 확신을 가질 수 있는지, 이 모든 요소들이 하나의 판단으로 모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가장 빠르게 성장한 선택을 뒤로하고 조금 더 느린 흐름을 선택합니다. 그 선택이 더 옳아서가 아니라 그 흐름이 자신의 시간과 더 잘 맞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어떤 사람들은 큰 변동을 감수하면서도 성장의 속도를 선택합니다. 그 역시 틀린 판단은 아닙니다. 다만 다른 시간을 선택했을 뿐입니다. 이 차이는 우열의 문제가 아닙니다. 각자의 조건과 삶의 단계가 다를 뿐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 선택을 이해한 상태에서 유지하고 있는가입니다. 이해 없이 유지되는 선택은 흔들리기 쉽고 이해 위에 쌓인 선택은 시간이 지날수록 단단해집니다. 이 변화는 어느 날 갑자기 나타나지 않습니다. 큰 사건 없이 조용히 흘러가는 시간 속에서 선택의 무게가 조금씩 체감되는 방식으로 다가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뒤늦게 돌아보며 말하게 됩니다. 그때 남아 있었던 것이 가장 큰 차이를 만들었다고. 이 이야기가 전하려는 메시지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무엇을 샀는지가 아니라 어떤 마음으로 그 선택을 이어왔는지가 결과를 완성합니다. 시장은 언제나 변하지만 그 변화를 지나온 시간은 각자에게 다른 의미로 남습니다. 이제 이 이야기는 하나의 결론으로 닫힙니다. 선택은 언제나 여러 개가 존재합니다. 하지만 그 선택을 따라가는 시간은 각자의 삶만큼이나 다릅니다. 그리고 그 시간 속에 머무를 수 있었던 순간들이 나중에 돌아보면 가장 큰 자산으로 남게 됩니다. 다음 이야기는 이 선택의 차이가 시간이 더 길어졌을 때 어떤 인식의 차이로 이어지는지에 대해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보는 과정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의 흐름을 이해했다면 그 다음 단계는 자연스럽게 이어질 수 있습니다.